버전 버전 인성 파탄자 버전 버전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실시간 켜봤음. 많이 많이 들어와줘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알바네요.
아, 저 빠노리 싫어하거든요. 왜 자기 맘대로임?
아, 네, 죄송해요. 안녕하세요. 혹시 반모 될까요?
응, 안 돼요.
안녕하세요.
아, 응, 어쩔. 이응, 이응. 안녕, 안녕.
설마 그건 아니겠지. 그러면 저는 반모 돼요?
네, 안 돼요. 제가 너무 반모자가 많아서요.
헐, 인성 파탄자.
제가 인성 파탄자라고요? 죄송해요. 천사인 버전 버전. 죄송해요. 제가 제가 그래도 친절할 만큼 친절했는데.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어, 반모해드릴게요.
네. 뭐 봐드리죠? 안녕하세요. 저는 십삼 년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십사담입니다.
나는 십일 녀야. 잘 지내자.
그래, 잘 부탁해. 그래, 그래.
실시간에 여우가 들어온 또 버전!
안녕, 하이루.
<gasps> 혹시 니값 하시는 건 아니죠, 여우님?
음, 니 알바 아님.
저기 반말 쓰지 마세요. 저기 여기 제 채널이고요.
니 채널이든 제 채널이든 상관없음.
어, 안녕하세요, 전만남님.
어? 존만남? 존만남님, 저랑 사귀실래요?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 아니요. 그럼 저랑 사귀실래요?
안 돼요, 여우님. 왜냐면요, 그건 집배시예요.
응, 니 알바 아님. 네?
왜 계속 니 알바 아니라고 하세요?
사귀실래요?
존만남님 잠깐 반모 하실래요?
음, 좋아요. 저는 십사 남입니다.
십일 년 잘 지내자, 오빠. 근데 오빠 있잖아. 오빠 실매 해줄까?
어, 그럼 나야말로 좋지.
그 다음에 여우 좀 차단시켜줘.
음, 알겠어.
어, 알았어. 실매 됐지? 어, 클레이님 안녕하세요.
네. 아, 안녕하세요. 저랑 혹시 반모 되실까요?
어, 네.
안녕, 나는 십사여야.
나는 십일 년이야. 언니 잘 지내자.
그래.
어, 코끼리님 안녕하세요. 소나무님 안녕하세요. 물티슈님 안녕하세요. 양말찌님 안녕하세요. 깡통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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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오빠 연님 차단시켰지?
어.